아내는 모르겠죠? 밖을 못 나가니까 아내가 집에서 업무를 보기 시작했어요. 아이들과 함께. 아내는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늘어서 좋다고 하지만 자꾸만 예민해져 가는 건 저만의 착각일까요?
다시 뒤집어서 세탁기로 넣어.
오, 갈비찜 먹어볼까?
아, 나 그 얘기 들었어. 차 바꿨다며? <gasps> 야, 성공했다.
가정의 평화를 위해서라도 무언가 대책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자기 요즘 밖에도 못 나가고 너무 힘든 것 같아서 준비했어. 애들은 걱정하지 말고 간만에 친구들이랑 안전하게 문화생활 즐기고 와. 차 안에서 즐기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콘서트, STAGE X 드라이브인 콘서트. 총 삼 일간 펼쳐지는 희망과 응원의 무대, 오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STAGE X 드라이브인 콘서트, 현대 모터스튜디오.
아빠 죽었어? 우리 물 뿌려볼까?